자, 식재 부분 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잔디 파종 관련 문제입니다. 다음 중 파종잔디 조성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1번 1헥타르당 잔디 종자는 약 50에서 150kg 정도 파종한다. 2번 파종 시기는 난지현 잔디는 5월에서 6월 초순경, 한지현 잔디는 9월에서 10월 또는 3월에서 5월경을 적기로 한다. 3번 정방향, 형방향으로 파종하고 충분히 복토한다. 4번 토양수분 유지를 위해 폴리에틸렌 필름이나 볏짚, 황마천, 차광막 등으로 덮는다. 자, 그러니까 네 가지 서술에서 틀린 서술 하나를 찾는 거죠. 해설을 볼까요? 파종하고 레이크로 긁어 씨앗이 살짝 묻히도록 한다. 그러니까 1번, 2번, 4번은 맞는 서술이고 지금 3번이 문제 있죠. 지금 정방향, 형방향으로 파종하는 것이 아니고 정방향, 형방향으로 레이크로 이렇게 살짝 긁어서 씨앗을 묻히게 하는 것입니다. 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수목이 생리상 이식 시기로 가장 적당한 시기는 언젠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 뿌리활동이 시작되기 직전, 2번 뿌리활동이 시작된 후, 3번 새 잎이 나온 후, 4번 한창 생장이 완성한 때. 자, 그러면 해설을 먼저 볼까요? 수목이 이식 시기로는 뿌리 활동이 시작하기 직전이 좋으며 활착이 어려운 하절기, 동절기는 피한다. 그러니까 정답은 나왔네요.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뿌리 활동이 시작은 겨울눈을 보면 판단 가능합니다. 그림은 겨울눈이 진액을 벗어버리고 움트기 시작하는 모습들인데 이는 뿌리 활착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의미겠죠. 수목이 이식적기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봅시다. 다음 중 수목에서 잘라야 할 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봅시다. 1번 수관 아래로 향하는 가지, 2번 한 부위에서 평행하게 나오는 가지, 3번 아래로 향한 가지, 4번 수목이 주지입니다. 자, 해설을 볼까요?
전정의 대상으로는 밀생지, 교차지, 도장지, 역지, 병지, 고지, 평양지, 용생지, 대생지가 있습니다. 자, 1번이 수관 안으로 향하는 가지는 역지죠. 그리고 2번은 한 부에서 평행지가 나오는 가지는 평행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3번인 아래로 향한 가지는 도장지라고 하죠. 해설에서 역지, 평행지, 도장지는 다 전지할 대상입니다. 그리고 4번 주지는 자르면 안 되는 가지죠. 고로 정답이 이미 나왔어요. 4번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용생지와 대생지가 무엇인지는 그림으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병지는 병는 가지를 말하는 거고, 고지는 웃자란 가지라는 것 뜻이거든요. 전지 관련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중 내풍성에 약하여 바람에 잘 쓰러지는 수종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 느티나무, 2번 갈참나무, 3번 가시나무, 4번 미루나무입니다. 해설을 볼까요? 천근성 수종인 미루나무, 버드나무, 아카시나무, 양버들 등은 바람에 견디는 힘이 약하다입니다. 그림은 미루나무 이미지입니다. 미루나무는 버드나무과에 속하거든요. 버드나무과 수종들은 천근성 수종입니다. 그리고 가시나무와 갈참나무는 모두 참나무과에 속하요. 참나무과 수종들은 심근성 수종이겠죠. 본 문제를 통하여 천근성 수종의 내풍성 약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답은 4번 미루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겨울 화단에 심을 수 있는 식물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 팬지, 2번 메리골드, 3번 달리아, 4번 꽃양배추. 자, 그러면 초종별로 리뷰해 봅시다. 팬지는 2월에서 5월이죠. 그러니까 봄꽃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메리골드는 4월에서 10월까지예요. 그러니까 봄에서 여름까지 주구장창 꽃피네요. 달리아는 6월에서 9월이네요. 그러니까 얘는 여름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꽃양배추는 가을에서 겨울까지입니다. 꽃양배추는 북유럽이 원산지고 배추과에 속하거든요. 일명 일모란이라고도 부른다 합니다. 생육 적온은 10에서 20도이고 5도 이하에서는 생육이 멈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0도 이하가 되어야 동해를 입는다고 하니 냉해에 대단히 강한 초종이 되겠죠.
그리고 꽃양배추는 추울수록 착색이 더 잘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고로 꽃양배추는 겨울을 대표하는 꽃이 되겠죠. 정답은 꽃양배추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골프장에서 우리나라 들잔디를 사용하기가 가장 어려운 지역은 어딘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은 페어웨이, 2번은 러프, 3번은 티, 4번은 그린. 자, 그러면 해설을 볼까요? 그린, 홀이 종점, bent grass를 식재한다. 이지요. 자, 골프장 이미지입니다. 공간별로 확인하게 되면 지금 페어웨이가 지금 이 구역이거든요. 즉 연한 녹색 저 구역이죠. 그 다음에 러프는 지금 바운더리, 즉 진한 저 구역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T는 바로 골프 시작하는 첫 구역, 저 구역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린은 마지막 이 홀이 종점인 저 구역을 말하는 거죠. 국내 골프장의 잔디 구성은 대개 세 종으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골프장 그린은 골프 플레이상 잔디가 부드럽고 섬세함을 요구하기에 가장 고급스러운 bent grass를 깝니다. 양잔디죠. 그리고 페어웨이는 중지, 즉 들잔디 또는 고려잔디 같은 난지형 잔디를 깔죠. 그리고 티 그라운드는 양잔디인 켄터키 bluegrass를 깝니다. 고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황색의 꽃을 갖는 수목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 모감주나무, 2번 조팝나무, 3번 박태기나무, 4번 산철쭉. 자, 그러면 그림을 볼까요? 모감주나무는 황색이네요. 그리고 조팝나무는 흰색이고 박태기나무와 산철쭉은 분홍색이라고 봐야 되겠죠. 모감주나무는 무환자 나무과에 속하고 꽃은 6월에서 7월에 핍니다. 내한성도 좋고 공해도 강해서 요즘은 가로수로도 많이 쓰이죠. 그 외에 꽃이 아름다워 관상용 정원수로도 쓰입니다. 정답은 모감주나무였습니다. 자, 다음 중 가을에 꽃향기를 풍기는 수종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 매화나무, 2번 수수꽃다리, 3번 모과나무, 4번 목서류. 자, 그러면 수종별 개화 시기를 볼까요? 매화나무인데 개화는 3월에서 4월에 하거든요. 물론 이것은 육지에서 하는 얘기고 남부로 내려가게 되면 한 달 더 일찍이 핍니다.
수수꼭다리는 4월에서 5월이네요. 여전히 봄에 피는 꽃이죠. 모과나무도 4월에서 5월입니다. 봄꽃이죠. 자, 은목서, 금목서 9월에서 10월입니다. 가을에 피는 꽃이죠. 은목서는 꽃이 희다 해서 은빛이 난다 해서 은목서를 했거든요. 그리고 금목서는 꽃이 황금 같아 가지고 금목서라고 부릅니다. 목서는 물풀의 나무과에 속하며 상록수거든요. 원산지는 중국이며 우리나라 남부와 제주도에서 생육하는 수종입니다. 금목서의 향이 은목서보다 더 강하거든요. 마을에 금목서 한 그루라도 있어도 온 마을의 향을 피우는 그런 아주 좋은 정원수입니다. 자, 정답은 목소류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은행나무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 분류상 낙엽 활엽수이다. 2번 나무 껍질은 회백색 아래로 깊이 갈라진다. 3번 양수로 적용지 토양의 생육이 적당하다. 4번 암수 두 그루이고 올초의 잎과 꽃이 함께 개화한다. 그러니까 네 가지 서술에서 틀린 걸 찾는 거죠. 해설을 볼까요? 은행나무는 낙엽 침엽 교목이다 하고 정답이 나왔네요. 은행나무는 아주 독특한 나무입니다. 은행나무는 유일하게 단일종을 갖는 수종입니다. 그리고 은행나무 연령이 제일 유구하죠. 35,000년 전 공룡이 살던 시대의 수종입니다. 일명 살아있는 화석이라고도 부르죠. 은행나무는 수령이 30년이 돼야 종자를 맺을 수 있죠. 암수 두 그루, 즉 암나무와 숫나무가 따로인데, 그래서 옛날에는 종자를 맺기 전에는 암수를 가리기가 힘들었죠. 30년을 기다렸다는 얘기겠죠. 물론 요즘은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쉽게 알 수 있다 합니다. 그리고 침엽과 활엽의 구분에 대해 저번 시간에 이미 한번 다뤘듯이 은행나무는 섬유세포 구성상 침엽수에 속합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잎맥은 엉킴이 거의 없이 나란히 뻗어나가는 것이 침엽수와 다를 바 없죠. 자, 은행나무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잔디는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1번 들잔디, 2번 고려잔디, 3번 비로드잔디, 4번 갯잔디. 전부 다 난지현 잔디입니다. 자, 그러면 잔디별 이미지를 봅시다. 들잔디죠. 들잔디는 질감이 좀 거칠어서 그렇지 내한성이 강해가지고 전국 어디에서도 생육 가능한 잔디입니다. 조경에서 가장 많이 쓰는 잔디죠.
이것이 고려잔디죠. 고려잔디는 들잔디에 비해 밀도가 높고 키 높이도 낮고 거의 땅에서 기어서 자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한성은 좀 약해서 대선 이남에서만 주로 이용되는 잔디입니다. 과거에 골프장에서 주로 쓰는 잔디였고 요즘도 페어웨이에 많이 쓰는 잔디죠. 비로드 잔디는요, 가늘고 섬세한 것이 특징이고 그래서 과거에 골프장 그린에서도 쓰던 잔디였어요. 그런데 내한성은 매우 약해가지고 남부와 해안가 교외에서만 이용 가능하다는 것이 약점입니다. 갯잔디죠. 갯잔디는 갯벌에서 자라는 잔디라 하여 갯잔디라고 부릅니다. 주로 이맥 공업단지 등의 해안조경에 많이 이용되는 잔디죠. 자, 그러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